אהיה אשר אהיה. 진짜로 존재하는 내가 너를 이스라엘 민족에게 보낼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해라. 내가 너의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쳐 주겠다. 이 얘기를 들으니까 모세가 감동할 줄 알았죠. 감동 하나도 안 했어요. <laughs> 여전히 마음이 딱딱합니다. 40년을 썩었으니까 사실 이해할 만해요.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자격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에서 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사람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가만히라는 말의 히브리어는 잠잠하다. 그게 그냥 수동적인 가만히가 아니라 뭐냐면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가만히 기다리는 겁니다. 어려움을 만나거든 하나님께 이야기하십시오. 지금입니다. 존재하는 하나님이 존재감을 드러내실 때가 지금입니다 라고 여러분의 인생의 어떤 순간에 기도하든지 하나님, 나 여기 있다. 지금부터 나의 존재를 드러낼 것이다 라고 여러분의 자존감이 바닥을 칠 때 그때 하나님이 부르시는 적합한 때인 거예요. 아무리 가까이서 봐도 너무 신기한 거예요. 불이 타고 있는데 나무는 그대로 있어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몇 가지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너를 다시 이집트로 돌려보내서 파라오 앞에 서게 할 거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모세는 아니에요. 절대 할 수 없죠. 아멘 한 게 아니라 no man이라고 했어요. No man. 그랬어요. 모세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Who am I? 내가 누구이기에 거길 갑니까? 하나님, 아니 너 왕자였잖아. 아니요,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저 그거는 옛날 얘기죠. 저 지금 행색을 보세요. 저는 그냥 양치기예요. 저 매일 찌들어 사는 현이에요. 제가 무슨 대단한 일을 하겠습니까? 무슨 영혼을 구원하겠습니까? 무슨 제가 사명자가 되겠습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내가 누구에게 그에게 갑니까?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모세가 오, 진짜요? 그러면 제가 가겠습니다 라고 하지 않았어요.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40년을 그렇게 낮아졌는데 뭘 할 수 있는 의욕이 없어요. 두 번째, 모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만약에 갔어요. 갔다 칩시다. 갔는데 그 사람들이 넌 도대체 누가 보내서 왔냐? 뭐 누가 보냈어? 뭐 신이 너를 보냈어? 라고 말할 때 그들이 내게 당신의 이름을 묻거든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자기 개인적으로도 궁금한 얘기를 사람들이 물을 것 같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되게 친절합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엄청 편애하셨어요. 웬만하면은 아 그냥 가 이렇게 하지 않으세요. 되게 한마디 한마디 다 대답해 주십니다. 사람들이 이름을 묻거든 그러니까 너 뭐 돼? 이렇게 말할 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아주 유명한 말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한글 개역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I am who I am. 이 말이 뭐예요? 나는 나다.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나는 나다. 여러분, 당신 누구십니까? 물어볼 때 나는 난데요? 라고 물어보면 이 사람이 정신 이상한 사람인가 그러겠죠. 나는 나다. 원래 히브리어 원어에도 그 그렇게 이렇게 써 있습니다. אהיה אשר אהיה. אשר는 그 관계대명사예요. which 뭐 이런 거고요. אהיה는 뭐냐면 있다, 있다, 존재한다 이런 뜻이에요. 나는 있다, 있는 사람이야. ἐγώ εἰμι ὁ όν이라고 돼 있는데 나는 내가 나인 것을 드러낼 자라는 뜻으로 모세에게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셨을 때 이렇게 대답을 하신 겁니다. 진짜로 존재하는 내가 너를 이스라엘 민족에게 보낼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해라. 여러분, 여호와라는 말 아시죠? 야훼라고 되어 있는데 같은 뜻이에요. 여기 אהיה가 야훼랑 같은 어근을 가집니다. 모세가 우와, 하나님 그러신 분이에요? 오케이 가 아니었어요. 모세는 싫었습니다. 여전히 거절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실 때 여러분이 쉽게 응답하면은 여러분 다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사명자가 되겠죠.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고집이 안 되는 걸 알잖아요. 우리 자신이 안 된다는 걸 알잖아요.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어요. 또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내 말 안 믿으면 어떡할 건데요? 내 말 안 믿으면 어떡할 거예요? 라고 또 모세가 물어봅니다. 그건 하나님이 야, 그냥 믿고 가면 내가 알아서 너 왜 자꾸 따져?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또 설명해 주십니다. 아, 나 안 믿으면 오케이. 자, 세 가지 보여줄게요. 세 가지. 너 손에 뭐 가지고 있어? 저요? 지팡이 던져봐. 던졌어요. 근데 지팡이가 진짜 징그러운 뱀으로 확 변하는 거예요. 막 이러고 있어요. 저 뱀 꼬리 잡아봐. 잡아봐. 징그러운데? 그래서 잡았어요. 다시 지팡이로 변신해요. 자, 나 이런 사람이야. <laughs> 나 이런 사람이야. 또 하나 더. 너 손, 멀쩡한 손 여기다 품에다 넣어봐. 넣었어요. 빼봐. 손이 다 썩었어. 문둥병 걸려서 썩었어. 다시 넣어봐. 다시 빼보니까 멀쩡해요. 야, 나 이런 사람이야. 야, 이런 거 가서 보여줘. 보여주면 사람들 압도될 거야. 보여줘. 하나 더. 물 갖다가 나일강 물 퍼 가져와봐. 해갖고 바닥에 갑자기 빨간 피로 변해요. 요 정도, 요 정도 하니까 나랑 같이 가면 되지 않겠냐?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기적들을 많이 경험하잖아요. 보잖아요. 그런데도 여전히 믿지 못하는 게 우리예요. 그랬더니 모세가 싫어요, 싫어요 라고 합니다. 뭐라고 말하면 저는 말을 잘 못해요. 저는 말하면 항상 깎아먹는 사람이에요. 저는 사람들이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하면 항상 오해가 생겨요. 저는 말을 잘 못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말을 못합니다. 저는 혀가 뻣뻣하고 둔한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결국 하나님의 일을 뭐 때문에 못한다는 거예요? 내 연약함 때문에, 내 장애물 때문에 못한다라는 얘기죠. 그랬더니 오늘 같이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4장 11절부터 12절 제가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말을 못할 수 있죠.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의 친구를 전도하고 싶은데 말빨이 안 돼. 말을 못하겠어. 내가 말하면 아무것도 못 알아들을 것 같아. 여러분, 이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말의 어떤 지혜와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 속에 성령이 함께 하시느냐 안 하시느냐가 그 말의 능력을 결정해요.
여러분이 이상하게 말했는데 성령님이 그 말을 그 사람의 귀에는 정확하게 들리도록 주시는 거예요. 우리 사도행전 예전에 그 방언의 은사에 대해서 말을 했잖아요. 시골 사람이 시골 베드로가 그냥 자기 나라 사투리로 말했는데 그곳에 모인 수많은 똑똑한 사람들의 자기 나라 언어로 바뀌어서 하나님의 성령이 그렇게 역사하셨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어떤 언어와 우리의 어떤 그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우리의 연약함은 장애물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여전히 우리는 그 장애물에 붙들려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이게 안 돼요. 이것 때문에 저는 그 길을 갈 수 없어요 라고 우리는 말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하시는 겁니다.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내가 너의 입을 만들었어. 그러면 너의 입이 움직이도록 내가 역사할 거야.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내가 보게 하고 내가 듣게 하고 내가 말하게 할 거니까 너는 그냥 가기만 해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now go, 이제 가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이제 가. 내가 너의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쳐 주겠다. 이 얘기를 들으니까 모세가 감동할 줄 알았죠. 감동 하나도 안 했어요. <laughs> 여전히 마음이 딱딱합니다. 모세 고집 장난 아니에요. 40년을 썩었으니까 사실 이해할 만해요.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얘기해요. 오 주여라고 돼요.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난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다 선교사로 가는 것이 복됩니다. 우리 아들 빼고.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아주 좋은 말씀이십니다. 하지만 저는 아닙니다. 보낼 만한 사람 보내세요. 말도 잘하고 똑똑하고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막 서울대 나오고 이런 사람들 보내야지 나 같은 사람 보내봤자 하나님 손해예요. 저는 그냥 평범하게 살다 죽을게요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진짜 화가 나셨어요. 하나님이 노를 발하셨다. 하나님 정말 화나셨어요. 하나님 진짜 화내셨어요. 너 형 있지? 형 아론 있지? 내가 너 말 못하는 거, 너 모든 거 다 형한테 다 할 수 있도록 너한테 붙여줄 테니까 형이 너의 입속에 있는 혓바닥처럼 될 거야. 너가 하는 대로 다. 그는 너에게, 너는 그에게 하나님 같이 될 거야. 너의 형이 너 말을 정말 잘 들어줄 거야. 내가 그렇게 마음을 만들어줄 거야. 너는 그냥 가. 형이 할 말 다 할 거야. 너는 그냥 그냥 가. 이렇게 하나님이 화를 내십니다. 화를 내셔요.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자격이 아닙니다. 우리는 자격이 있어서 부르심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에서 옵니다. 하나님의 임재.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에 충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충분한 사람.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셨다는 것은 이제 우리의 가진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쓰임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의 거절이 정말 오래되죠. 정말 길죠. 고집도 세죠. 그런데 그거보다 더 큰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인내. 하나님의 인내는 모세의 거절보다 더 크십니다.
그 거절, 거절, 거절을 다 받아주시고 참으시고 하신 후에 결국 모세가 그 길을 가도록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거절해봤자 하나님한테 여러분 못 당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만약에 특정한 여러분에게 목사가 되라고 했다. 거절하시죠? 해보세요. 결국 하게 됩니다. <laughs> 하나님의 인내는 여러분의 거절보다 크십니다. 두려워 떨고 계신가요? 네, 혹시나 두려움에 떨고 계시다면 네, 두려워하지 마세요. 모든 사람을 다 사도이겠느냐, 다 목사겠느냐, 다 복음을 전하는 자이겠느냐, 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은사가 다 따로따로 있는 거예요. 그 대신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무엇으로 부르셨는지에 대한 그런 부르심에 대한 이것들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이 그 불꽃 떨기나무 가운데서 여러분을 부르시는 그날에 여러분이 응답하시면 됩니다. 그때가 언제냐? 나의 모든 것들이 다 내려놓아졌을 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이구나 라고 여러분 마음이 그냥 인정될 때, 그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실 거예요. 모세야 부르시는 것처럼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실 겁니다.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내가 너를 어떤 사람으로 쓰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지 않다. 고통당하는 저 백성들을 향해서 내가 꼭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명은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혼을 구원하는 거예요. 고통받는 영혼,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 굶주려 가고 있는 영혼, 영원한 형벌 속에 영원한 지옥이 확정된 사람들에게 천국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것이 사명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여러분에게 공유하실 거예요. 여러분, 넷플릭스가 엄청나게 성장했잖아요. 넷플릭스의 사내 분위기가 그렇대요. 상명하복이 아니라 어떤 목표도 정하지 않고 맥락만 공유한대요. Context. 우리의 목표가 조회수, 뭐 시청률 몇, 이게 아닌 거예요. 자, 지금 K 컨텐츠가 인기를 끌고 있으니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렇게 맥락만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K 컨텐츠 준비하는 팀이 만들어지겠죠. 오, 그러네. 조사해보니까 진짜로 한국 드라마, 한국 영화들이 인기를 끄네. 오케이, 그럼 뭐 하나 해봅시다. 자기들끼리 팀을 구성합니다. 그 팀의 대장이 없어요. 아, 여기서 K 컨텐츠 제일 잘 아시는 분 누구예요? 제가 좀 잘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informed captain이 되십시오. 당신이 이 팀의 리더가 되십시오. 그때만 리더예요. Informed captain이 그 팀의 리더가 됩니다. 거기서 그 사람이 그 팀을 이끌어요. K 컨텐츠를 만드는 팀이 돼요. 끝났어요. 그러면 그 팀은 그냥 없어져요. 또 다른 맥락으로 또 갑니다. 그렇게 해서 넷플릭스가 코로나 기간에 어마어마한 성장을 이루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되게 서양식 마인드죠. 우리나라의 그 회사가 그런 회사가 있다면 여러분 다녀보고 싶지 않나요? 사장님이 시키는 대로 다 해가지고 하면은 이게 안 돼요. 근데 팀이 만들어져서 거기서 하나님이 여러분 부르시는 것도 하나님은 그런 리더예요. 너 목사 돼! 너 선교사 돼! 너는 이거 해! 이게 아니에요. 맥락을 공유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공유하시는 거예요. 부르짖는 백성들, 저 이집트에 고통받는 저 백성들을 누가 건져낼 것이냐, 좀 갔으면 좋겠다, 너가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이 상황을, 이 마음을 공유하시는 거예요. 불붙는 하나님의 열정, 불타는 하나님의 열정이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나타나신 거고, 순종이라는 것은 그 은혜에, 그 불꽃에 응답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불붙는 마음을 아시게 된다면 하나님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불붙는 마음, 여러분 안에 불붙는 마음이 생긴다면 저는 그 마음을 느껴본 적이 있던 것 같아요. 내가 진짜 주의 길을 가야 됩니까? 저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이런 걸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한 곳에서 꾸준히 이렇게 목회라는 걸 할 수 있는, 저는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저는 이런 거 못해요. 차라리 그냥 다른 거 할게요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불붙는 마음을 저에게 공개해 주셨던 것 같아요. 한 영혼을 향해서 애타는 마음, 그것 때문에 가라고 하는 거지 뭐가 다른 게 아니다. 그런 마음을 저에게 공유해 주셨을 때, 아, 그렇구나. 이것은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가는 길이 아니라, 아, 내가 그 영혼을 향한 진심과 사랑으로 시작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모세가 돌아갑니다. 이제 모세의 아버지가 됐던 이집트 파라오는 죽었어요. 가서 얘기합니다. 거기 그 고센 땅에 살고 있는 200만 명 정도 되는 이 히브리인들 내가 데리고 나갈 테니까 해방시켜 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말도 안 되지. 그 노동력 200만 명을 누가 주겠어요? 안 된다 안 된다 난리쳤죠. 이제 10가지 재앙이 있죠. 피계이파, 악독, 우매, 흑장, 피재앙, 개구리 재앙, 뭐 이재앙, 파리 재앙 이렇게 쭉쭉쭉 해가지고 결국 파라오가 굴복하게 되죠. 데리고 나옵니다. 홍해 앞에 멈춰서죠. 뒤에 이 데리고 나간 히브리인들을 도로 되찾으려고 600대의 전차를 끌고 나옵니다. 근데 빠져나온 200만 명은 사람만 숫자만 많을 뿐이지 전쟁 한 번 안 해본 노인, 어린아이 다 포함이고 손에 무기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보따리 짐 하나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600대의 이집트 당대 최고의 그 전차를 이겨낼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앞에 홍해라는 바다가 있고 뒤에는 600대가 쫓아오고 있는 거예요. 그냥 죽는 거죠, 그 자리에서. 여기서 모세가 하나님과 변론했던 그 경험이 빛을 발하는 겁니다. 스스로 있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지. 하나님 알아서 하신 다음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건 답이 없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이 끌어내셨잖아요. 하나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라고 묻습니다. 막 원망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 때문에 지금 다 죽게 생겼다. 차라리 거기 살았으면 노예라도 그냥 밥은 먹고 살았을 텐데 이게 뭐냐? 라고 원망할 때 모세는 조용히 기도합니다. 오늘 성경 마지막 구절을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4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모세하고 하나님하고 딜이 끝났습니다. 모세는 너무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미 그때 믿음이 다 완성됐어요. 하나님하고 그 불꽃 앞에서 이제 그 어떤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아요. 이건 완전 진퇴양난의 순간에도 하나님 하셔야죠. 하나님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하나님 지금이 그때예요 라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역시나 하나님은 실망시키지 않으시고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너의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그때도 마찬가지지만 오늘도 지팡이를 들고 있습니다. 오케이, 너의 스태프, 이 지팡이를 바다에 내밀어라. 그것만 하면 돼요? 가만히 있어. 말도 하지 마. 아무 말도 하지 마. 그냥 그것만 해. 알겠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지켜보십시오. 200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서 그냥 지팡이를 바다에 이렇게 내밀었어요. 그랬더니 바다가 반으로 갈라졌어요. 바다가 반으로 갈라졌어요. 반으로 갈라진다고 바로 건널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바닥에 이미 뻘밭이에요. 찐덕진에서 못 건너요. 짐 다 들고 어떻게 건너겠어요?
뜨거운 바람, 성경에 보면 뜨거운 드라이기 같은 바람이 땅을 말리기 시작해요. 순식간에 마른 땅이 됩니다. 그 사이로 200만 명이 지나갑니다. 다 지나갈 때쯤 특별병거 600대 전차가 등장했어요. 쫙 바다 끝에 건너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목격한 거죠. 저놈들을 잡아라 해서 바다 사이 길로 600대가 진입합니다. 가운데쯤 왔을 때 이 마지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넜어요. 이제 바다를 다 건넜어요. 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한가운데 이 전차 600대가 딱 한가운데 바닷속에 딱 들어오니까 하나님이 물을 쫙 합쳐버렸습니다. 바닷속에 수장되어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신 거죠. 오늘의 중요한 포인트는 가만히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사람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가만히라는 말의 히브리어는 잠잠하다라는 거예요. 잠잠하다. Speechless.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거예요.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게 그냥 수동적인 가만히가 아니라 뭐냐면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가만히 기다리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실 때 응답하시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확인하시고 확인이 되셨다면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무엇을 위해서? 고통받는 한 영혼을 위해서 나아가시고 그곳에서 어려움을 만나거든 하나님께 이야기하십시오. 지금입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있는 자, I am who I am. 존재하는 하나님이 존재감을 드러내실 때가 지금입니다. 라고 여러분의 인생의 어떤 순간에 기도하든지 하나님이 오케이, 나 여기 있다. 지금부터 나의 존재를 드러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엄청난 일들을 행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I am a flower quickly fading, here today and gone tomorrow. A wave tossing the ocean.